저는 인병국이고요.
저는 서민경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고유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 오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여러분 알고 계실 텐데요. 혹시 힌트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사와디카.
마사지?
어디신지 아시겠죠? 바로 태국입니다. 태국 컴패션 어린이들이 사랑하는 탑 쓰리 아이들의 소울 푸드입니다. 매콤하면서도 달달하면서도 부드럽기 쉽지 않은데 맛이 일품이고 인상적인 바로 그린 커리 깽키 여우안입니다. 먼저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너무 올드하세요? <laughs> 먼저 먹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먹어보도록
한번 드셔보시죠.
감사합니다.
네. 오,
음,
맛있어요.
저는 그 레몬그라스 향이 되게 많이 나요.
매콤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이게 시고.
캐슈넛도 있네요.
캐슈넛도 예, 시기도 하고요.
맞아요. 캐...
그런 맛을 코코넛 밀크가 감싸주는 것 같아요.
음, 아, 감싸준다.
그래서 부드러운가 봐요. 카레가 좋은 게 이 카레 안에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좀 골고루 영양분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음.
컴패션에서 아이들이 평소에 못 먹는 거 많이 먹이고 또 영양소가 부족하니까 그걸 좀 채워줘야 돼서 카레 같은 걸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코코넛 밀크도 굉장히 좋은 영양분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영양 공급의 의미도 있지만 사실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 아이들의 깨진 공동체에 대한 마음을 회복시키는 부분이에요. 아이들이 처음에 어린이센터 등록을 하면요. 어, 이제 점심시간이 되잖아요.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줄을 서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줄을 잘 못 섭니다. 그래서 막 새치기를 하고 막 먼저 받으려고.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자기가 밥을 받고 안 받은 척하고 또 받으러 가는 거예요. 자신은 센터 와 있지만 밥을 먹지 못하는 자신의 집에 있는 형제들을 위해서 어 이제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어린이센터에서 양육받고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은 믿을 수 있겠구나, 그런 신뢰를 하게 되면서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데에 어떤 교육의 목적도 있어요.
배식 같은 거 도와주거나 이제 밥을 먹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아이들이 질서정연하게 서 있어서 굉장히 깜짝 놀라곤 하거든요. 굉장히 어린이들한테 그 부분도 중요한 교육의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말씀하신 아이들이 밥 싸가는 이야기 저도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들었거든요.
네.
형제들은 못 먹고 우리 엄마 아빠도 못 먹고 있으니까 애들이 밥을 많이 싸가더라고요.
컴패션에서는 이제 그 후원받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후원 어린이 가정에 정기적으로 이제 생필품이나 식료품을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한 가정에 한 어린이, 두 어린이가 그 가정의 후원을 받으면 그 가족들이 다 혜택을 받기 때문에 컴패션에 늘 고맙다고 하고 감사를 표현해요. 다음 음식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드세요. <laughs>
두 번째 음식은요, 태국인들의 아침을 열어주는 음식입니다.
아, 아.
족입니다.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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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오트밀죽 맛도 나고
음.
되게 한국적인 맛인데요?
네, 맛있네요.
닭고기 아닌 것 같은데 삼계탕 죽 맛도 나고.
음. 한국의 죽과는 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비슷하고 이게 아이들이 먹는 아침밥인 거죠?
맞아요. 현지 뭐 아이들이 집에서도 많이 먹고요. 비용이 좀 저렴하고 또 오래 어, 배가 또 부르기 때문에 보시면 되게 묽잖아요.
네.
그런데 현지에 물어보니까 까오똠은 밥알이 조금 더 살아있는 죽을 까오똠이라고 하고 묽은 거를 족이라고 한다고 해요.
쌀을 갈아서 만드는 건가 봐요. 굉장히 지금 작게 갈아져 있어요.
입자가 되게 자꾸 맛있어가지고 <laughs> 말하기보다는 먹게 되는 <laughs> 이런 방송 좋습니다.
맞아요. 드십시오, 드십시오, 드십시오.
계속 불러주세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가정에 주방 시설이 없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혹시 그 비전 트립 가신 경험을 좀 비춰봤을 때 화장실, 어, 부엌 이런 거에 좀 차이가 있나요?
마당에 뭐 돌 쌓아서 이렇게 불 떼가지고 손 놓고 요리하는 그런 이 아이 이야기도 들어봤었는데 한쪽에서는 엄마가 요리하시는데 아이들이 뛰놀다가 넘어져서 다치기도 하고 부엌 시설이 없어서 먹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되게 위험하기도 하더라고요.
이번에 태국에 갔을 때 그 저희가 왔다고 파푸다라는 튀겨서 연유 같은 거 찍어서 먹는 이거를 손님들 오신다고 방에서 이렇게 브루스타 같은 거 하나 놓고 그리들 같은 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막 튀겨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그 가난한 나라의 어린이 가정은 주방 시설이 제대로 갖춰 있지 않아서 음식 해먹기도 어렵고 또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서
그 사실 부엌까지 가기도 전에 뭐 잠자는 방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집도 너무 많아가지고요.
음.
뭐 한 단칸방인데 아홉 명이 잔다든지 그런 집도 너무 많죠, 사실.
어린이들이 이, 이 먹는 것뿐만 아니라 안전하게 잠을 자고 편안한 곳에서 잠을 자는 것까지 많이 어려운 컴패션이 돕는다고 하지만 그것도 해결이 안 되는 어린이들이 많아서 더 많은 분들이 어린이를 후원해 주시는 거에 참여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사 부엌이 있다고 하더라도 더운 날씨에 막 또 불 앞에서 요리하는 게 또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만큼 맞벌이 부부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이제 마지막 음식입니다. 마지막 음식인 만큼 엄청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파타야가 아닌 팟타이! 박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음, 팟타이는 사실 우리한테도 너무 익숙한, 익숙한. 근데 이건 저희가 맛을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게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음. 많이들 아시니까. 음. 이번에 태국에 트립을 갔을 때 어린이센터에서 주신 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보통 컴패션 어린이센터에서는 부엌에서 직접 그 선생님들이 조리를 해서 영양소에 맞게 아이들에게 공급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식사를 만들어 주세요.
저희 컴패션 콘텐츠 보시면 그 조리사 선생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콘텐츠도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 센터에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시는 조리사 선생님이 엄청 인기가 많다. 이제 컴패션에서 처음 어린이 서-, 센터를 설립할 때 그 어린이 센터 공간, 사무 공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중요하게 보는 곳이 주방이잖아요. 어린이들한테 음식을 제공하는 곳이기 때문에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편리하게 조리를 할 수 있도록 많이 신경 쓰는 곳이라고 들었어요.
어린이의 어머니가 조리사로 취업을 하신 경우도 봐가지고 이제 실직하시거나 뭐 직업이 없으시면 그 생계를 꾸리기가 되게 어려우신데 그런 경우엔 도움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빠가 어린이센터에서 그 약간 뭐라고 그러지? 교회로 하면 사찰 집사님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도 봤거든요. 그래서 어린이 센터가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까 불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많은 후원자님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불교 국가인 태국에서는 어린이센터에서 아이들을 등록할 때에 좀 어려움이 없는지.
종교와 관계없이 이제 그 지역에서 가장 가난한 어린이 가정들부터 컴패션에 등록이 된다고 하고요. 저희가 기독교 기관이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기관이기는 하지만 어린이나 어린이 부모님께 기독교로 개종하는 것을 강요하거나 권하지 않는다고 해요. 가족분들도 컴패션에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아서 교회 안 오면 어린이 등록 안 돼요 이런 거는 없다고 하거든요.
크리스천과 non-Christian인 가정이 똑같은 조건에서 어느 한 가정만 등록돼야 한다. 컴패션에서는 non-Christian 가정을 등록을 받는다고 들었어요. 여러분도 또 후원자이실 수도 있고 아니실 수도 있겠지만 어, 컴패션에 하는 사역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어, 갖고 안심하시고 어, 후원 계속 이어가 주시면 또 좋을 것 어, 같습니다. 네.
네, 어린이 센터 얘기가 나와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어린이들을 정말 전심으로 사랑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되게 많이 반성이 되고, 아, 정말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어린이들은 참 행복하구나, 그리고 이렇게 어린이 사랑할 줄 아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참 고맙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이 음식을 보면 어, 아이들도 생각이 나는데 저는 선생님이 먼저 생각이 나요. 왜냐하면 이 음식을 만들어주시는 분은 선생님들이잖아요.
저는 이제 좀 그런 관점으로도 봤어요. 그러니까 교회와 파트너십을 맺고 교회의 컴패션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커리큘럼, 뭐 재정 관리 시스템 여러 가지를 이제 넣어드리고 준비가 되면 어린이들을 받아서 양육을 시작하거든요. 전도하고 포교하고 이런 걸 하려는 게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자원을 우리가 쓰고 안전한 곳에서 어린이들을 양육하고 하기 위한 거죠.
센터에서 만난 아이들을 보면서 그 태국 아이들만의 좀 특별한 점이 어, 있었을까요?
태국에서는 어린이들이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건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냥 존경하는 사람들, 어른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태국뿐만이 아니라 모든 컴패션 어린이센터에서 어린이들을 만나면 너무 밝아서 그게 놀라운 것 같아요. 후원자님이 그 아이를 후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진짜로 불가능한 일이라서 그 센터에서 아이들의 그 밝음, 그 미소, 그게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
그렇게 너무도 소중한 컴패션 아이들의 꿈은요, 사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후원자님을 만나는 게 정말 아이들의 꿈입니다.
더 나누고 싶은 얘기 많은데 사실 시간적인 한정이 있어서 얘기를 더 많이 못하는 게 아쉽긴 하네요. <laughs>
더 많은 나라를 여러분들에게 음식과 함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밀도
있는
였습니다.
토크였습니다.
코코카.
코코카.